안녕, 정우야. <laughs> 누굴까요? <laughs> 원장님이야. 우리 정우 선생님이 되게 굉장히 보고 싶었는데 또 다행히도 맨날 보는 것 같아. <laughs> 귀여운 정우를 선생님이 이렇게 밖에 나가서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힘을 얻고 에너지가 팡팡 돋는 것 같아. 그리고 반갑게 맨날 맨날 인사해줘서 고마워. 우리 정우하고 되게 각별했던 것 같아. 막 사랑이 막 이렇게 샘솟았던 것 같아. 옛날에 7살 때 이렇게 열심히 다녔잖아. 그래서 원장님 이렇게 뽀뽀도 해주고 그리고 굉장히 챙겨주고 되게 정의롭게 보디가드 해줬던 그런 기억이 나. 우리 정우 아직도 그렇게 정의롭게 잘 지내지? 지금 재은이하고 정우하고 은우하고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만날 때마다 되게 반가워. 정우가 요즘에 공부도 열심히 하지? 선생님은 로뎀나무 다니면서 우리 정우가 꿈을 잘 이렇게 잊지 말고 그 꿈을 이뤄나가길 바란다고 항상 얘기했었잖아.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 항상 그 꿈대로 나아가는 우리 정우가 됐으면 좋겠어. 정우가 꿈꾸고 바라는 모든 것들이 작은 목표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이뤄나갔으면 좋겠어. 정우야, 원장님 사랑하지? 선생님도 정우 사랑하니까 매일매일 아침마다 서정우 이름 부르면서 기도하고 있단다. 로뎀나무 친구들 하나하나 기도하고 있으니까 분명 꿈은 이뤄질 거야. 선생님 기도로 <laughs> 심었으니까 세계 최고 인재 되고 엄마 말씀도 잘 듣고 이렇게 잘 사이좋게 두루두루 마음과 마음이 악수하면서 잘 지냈으면 좋겠어. 정우야, 생일 축하해. 언제나 지금처럼 밝고 명랑하게 잘 자라줘. 사랑해. 안녕. <laughs> 또 만나.